네, 정청래가 대표로 있는 집권여당, 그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미쳐가고 있습니다. 제가 판단컨대 미쳐도 단단히 미쳤다는 판단이 됩니다. 그 당이 예전에 우리가 알던 온건개혁정당이 아니라는 거는 삼척동자도 다 압니다. 이제는 조선노동당 이중대 비스무리하게 변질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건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얘기지만 이번에 광복절을 전후해서 하고 있는 짓거리를 보자면, 야, 이거는 고쳐 쓸 수 없는 정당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당의 원내 대표랍시고 앉아있는 김병기라는 자가 독립기념관장 김형석 관장의 광복 80주년 기념사를 문제 삼았습니다. 그건 독립운동을 부정하는 매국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그 사람을 파면해야 된다고 정부에 요구를 했습니다. 물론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이 나라 대통령 이재명이는 과리로 경북 정치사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동안 독립운동을 폄하하거나 부정하는 세력들은 각성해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동시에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 무식하게 생긴 당대표 정청래가 한술 더 떴습니다. 뭐라고 떠들었는지 여러분이 아십니다. 1919년에 이 나라가 건국됐다는 걸 부정하는 거는 역사 내란이라고 하는 놀랄만한 미친 소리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자, 이게 그걸 보도하는 오늘자 신문 지면입니다. 민주당 입 달린 친구들은 전부 다 헛소리를 하는 작자들입니다. 이 나라의 좌빨들이 세계사의 상식을 정면에서 거스르고 있는 바보들임을 새삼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주당 정말 갈 때까지 갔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들 하는 얘기를 듣고 보면 웃음이 나옵니다. 불쌍해서. 쟤네들이 문제 삼고 있는 내용은 이런 겁니다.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했던 기념사 중에 광복은 2차 세계대전 연합국의 승리 때문에 얻은 선물이다. 그 대목을 했다고 저 난리 굿을 피우고 있습니다. 그 상식 아닙니까? 뭐가 문제입니까? 딱 80년 전 이 나라의 독립은 우리 무장투쟁의 결과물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3년 뒤에 독립을 했던 거는, 일제로부터 벗어나고 한 거는 우리가 무장투쟁을 했고 전승국이었기 때문에 된 게 아닙니다. 초등학생도 그걸 다 안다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명색이 집권여당이라고 하는 민주당 애들이 감히 뒤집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게 뭐냐? 둘 중에 하나입니다. 민주당 의원이라고 앉아있는 친구들은 초등학교도 안 나온 멍청이 집단이다. 하나. 그게 아니면 뭔가 숨겨진 정치적 의도가 있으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달밤에 멍멍이 짖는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더 멍청한 건 또 있습니다. 조중동 같은 삼류신문사입니다. 걔네들은 민주당의 이런 짓거리를 아주 표피적인 차원에서만 접근을 합니다. 윤석열 시대에 임명됐던 몇몇 인사들의 친일 낙인을 찍어서 내몰겠다는 음모라고만 얘기하는데, 에이, 왜 이럽니까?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소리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제가 쟤들이 왜 이렇게 발광하는지의 거대한 음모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생각입니다. 이 얘기부터 해야 됩니다. 쟤네들이 날뛰는 배경에는 한민족이 최고다라고 하는 민족주의가 지금 맹렬하게 작동하고 있음을 이해해야 됩니다. 그걸 모르면 민주당발 역사 반란의 큰 그림이 결코 이해되지 않습니다. 민족주의 하면 여러분 갑자기 머리가 띵합니다. 그럴 거 없습니다. 민족주의는 뭐냐? 북한 애들이 얘기하고 이 나라 좌빨들이 떠들어대는 우리 민족끼리의 그 민족주의입니다. 남과 북이 하나 되는 명분, 그럴싸한 명분이 바로 민족주의입니다. 물론 우리는 민족주의를 떠받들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일제로부터 벗어났으니까 저항적 민족주의를 그 깃발을 들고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역사 왜곡까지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좌빨들은 대한민국이 마치 2차 세계대전 당시 일제를 우리 힘으로 쳐부쉈다, 우리가 위대한 전승국가인 양 포장을 합니다. 이건 역사 왜곡을 넘어서 미친 겁니다. 그냥 너무 거침이 없는 겁니다. 자, 이게 막연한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가장 빨간 인간이 누굽니까? 아주 심하게 오염된 좌빨 인간이 문재인이었습니다. 그 문재인이가 했던 발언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기분이 더럽더라도 들으셔야 됩니다. 2018년도 대통령이 된 그 이듬해 8.15 경축사에서 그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광복은 결코 밖에서 주어진 게 아니다. 국민이 힘을 모아 이룬 광복이었다. 자, 동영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광복은 결코 밖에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선열들이 죽음을 무릅쓰고 함께 싸워 이겨낸 결과였습니다. 모든 국민이 평등하게 힘을 모아 이룬 광복이었습니다. 그리하여 광복의 그날 우리는 모두가 어울려 목이 터져라 만세를 불렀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에 높은 자긍심을 가져도 좋을 것입니다.
정말 눈 하나 깜짝 않고 헛소리를 저렇게 내질렀습니다. 여러분, 그게 7년 전 이 나라 대통령의 모습이었습니다. 미치고 팔짝팔짝 뛰겠습니다. 뭐 흔한 얘기로 정신승리입니까 이게? 아유, 정신승리란 말도 말이 뭡니다. 그냥 환장한 겁니다. 그거 아니면 대체 뭡니까? 그렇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는 멍청이들이 좌익들입니다. 그래서 그 좌익들은 이른바 8.15는 우리 힘으로 해방됐다고 하는 자력해방론을 떠들어대기 시작합니다. 그 실제 역사는 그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는 전승국은 대우를 받기는커녕 연합국들이 그냥 선물로, 그래 니네 다 고생했다, 일제가 물러나는 와중에 니네 해방시켜주마, 이렇게 됐던 거였었습니다. 오늘 진실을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걸핏하면 요즘 영화로 만들어지는 게 민족주의가 문제입니다. 언제 제가 민족주의를 가지고 제대로 된 방송을 몇 차례 하겠습니다. 예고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영화판이 엉터리라고 하는 건 우리가 다 압니다. 근데 그 영화판에 돌아가는 메커니즘이 바로 민족주의입니다. 예를 들어서 바로 얼마 전에 만들어졌던 봉오동 전투 그리고 청산리 전투라고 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모두가 다 3.1운동 직후 일어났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3.1운동 직후에 반짝하고 그 이후 독립운동은 시들시들하거나 없었다. 무장독립투쟁은 정말 없었다. 숨어서 하는 울끈불끈하는 뭐 이 정도는 있었겠지만 나머지는 없었다. 자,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전투의 디테일을 더 살펴볼까요? 얘기하기가 민망한 수준입니다. 그 전투에서 우리가 일본군 수백 명을 몰살했다고 우리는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 전사자는 딱 한 명이었습니다. 한 명. 몇 명이라고요? 한 명이었습니다. 청산리 전투에서는 우리가 일본군을 얼마 죽였을까? 11명입니다. 이게 일본군 측의 기록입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그게 밉지만 정직한 일본의 기록이 맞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국사학자들은 못 믿습니다. 국사학자들의 99.9%는 좌빨입니다. 민족주의를 떠받들다 보니까 좌빨들하고 같은 mentality를 갖게 됩니다. 자, 다시 독립운동 얘기를 할까요? 3.1운동, 1919년 직후에 청산리 전투, 이런 전투가 있지만 그게 20년대 들어가면 쑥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본의 만주국 통치체제가 안정기로 들어선 게 1930년대입니다. 그 중반쯤 되면, 30년대 중반쯤 되면 해방될 때까지 10년 가까이 만주 일대에 독립군은 자취도 없었습니다. 그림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진실입니다. 만주군관학교 출신인 백선엽 중위, 당시 중위나 박정희 소위가 1940년대 만주에서 독립군을 토벌했다. 뭐 이런 좌익들의 주장을 우리는 지난 몇십 년 동안 들었습니다. 터무니없는 개소리입니다. 만주에 독립군이 없었는데 뭘 토벌합니까? 그럼 그 사람들은 뭘 했냐? 만주국 군인이었습니다. 백선엽과 박정희는. 그때 그 지역에서 출몰했던 공산 게릴라와 인민들을 약탈하는 비적을 소탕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지역 치안을 유지하는 임무를 수행했던 겁니다.
여러분, 머릿속이 깔끔해졌습니까? 백선엽과 박정희가 우리 독립군을 잡아들이는 나쁜 사람이었다. 아, 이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좌빨들이 만들어낸 가짜들의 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짜뉴스, 역사의 가짜뉴스. 자, 그리고 여기서 김일성 평가 문제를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김일성이 조직했다고 하는 무장 세력은 일단 실체가 있느냐 없느냐. 여러분, 있었습니다. 당연히 그 사람 중국 공산당 CCP, 지금 CCP라고 하는 중국 공산당 만주게릴라 조직인 동북한일연군에 소속된 병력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1937년 6월 4일 압록강 건너서 보천보라고 하는 조그만 지소를 습격합니다. 그걸 북한 정권이 무슨 보천보 전투라면서 지금 걔네들이 보천보 전투를 우상화한 그림을, 걔네들이 그린 그림을 보고 계십니다. 김일성이가 그야말로 무지하게 멋있는 옷차림과 그 차림으로 그때 보천보 전투를 승리를 이끈 다음에 그때 조선 민중들을 향해서 연설을 하는 모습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완벽한 뻥입니다. 북한 애들은 그렇게 김일성의 무장투쟁을 신격화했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릴까요? 그것은 1%의 진실과 99.9%의 과장이 뒤섞인 거대한 뻥입니다. 그런데도 북한 집단하고 김일성이는 항일 독립운동을 저 혼자 다 한 것처럼 옛날부터 사기를 쳐왔습니다. 웃기는 소리입니다. 반복해 말씀드릴까요? 그 사람은 중국 공산당 당원이었습니다. 그렇다 소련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때는 88여단 소속의 대위였습니다. 바로 그랬던 그가 훗날 주체사상이니 뭐니 주체를 떠들어댄 거는 저는 거대한 열등감의 표현이라고 봅니다. 사대주의 열등감의 표현이라고 봅니다. 자, 지금부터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런 북한 애들의 뻥을 우리는 아는 사람은 다 압니다. 정말 고약한 건 따로 있습니다. 북한의 그 거대한 사기와 허위를 바로 대한민국 이 나라의 1980년대 운동권이 갑자기 신주단지처럼 모시기 시작합니다. 운동권 애들이, 미친 애들이, 주사파가 된 애들이 김일성을 우러러보기 시작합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한민국을 세운 주력 부대는 그런 항일 투쟁에 신용조차 하지 않았지 않냐. 북한은 조금이라도 했다. 그러니까 해방 이후에 정통성은 북한에게 있다. 이런 미친 논리로 삽시간에 발전을 합니다. 여러분 이해하셨습니까? 그게 바로 주사파의 핵심 논리입니다.
바로 그 점에서 아까 제가 동영상으로 말씀드린 문재인의 동영상이 나옵니다. 그자가 2018년 경축사에서 광복은 국민의 힘을 모아 이룬 광복이었다고 언급했던 거는, 더 제가 본질을 말씀드릴까요? 속에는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포장은 그렇게 하지만 광복은 우리 민족이 자력으로 이룬 해방이었습니다라고 뻥을 치지만 속으로는 다른 얘기를 품고 있습니다. 얘기한 것보다 얘기하지 않은 게 더 중요합니다. 뭐냐? 주사파 애들처럼 김일성은 알고 보면 공산주의자 이전에 민족주의자였다. 그것조차 하지 않은 대한민국 친일 세력들은 해방 이후 나라 만들기에서 정통성이 없었다. 때문에 대한민국은 태어난 것 자체가 잘못이라고 하는 환장할 논리로 막 줄다름 칩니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오늘 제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민주당 애들이 저렇게 발광하는 건 바로 그 맥락입니다. 그 뒷얘기의 이막에 불과합니다. 상황이 그러하니까 이재명과 민주당, 당신들 이제 그만하길 바랍니다. 당신들은 주사파의 찌끄러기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정청래, 당신도 이쯤에서 접기를 바랍니다. 아이고, 참 구역질 나서 못 살겠네. 자, 마무리 발언을 하겠습니다. 사실은 김일성, 문재인, 이재명, 정청래 이자들은 범좌익입니다. 뭐 어떻게? 김일성 이건 어쨌든 아이가 범좌빨로 분류된 그 사람들은 역사 뻥튀기의 달인입니다. 입만 벌리면 구랍니다. 걔네들의 기본적인 스탠스는 뭐냐? 실질과 현실은 모릅니다. 명분과 선동에 강합니다. 21세기 대한민국을 쳐다보기보다는 독립운동이라고 하는 하지도 않은 건 거대한 허구에 매달립니다. 그래서 이 위대한 나라 대한민국을 시궁창에 쳐박으려고 하는 겁니다. 반면 북한의 김일성은 위대한 금우소로 추앙을 합니다. 이런 개자식들 봤습니까? 반복하게 말씀드리면 독립운동을 과장하는 것은 초등학생들이 하는 그냥 무용담 수준입니다. 아니면 좌익들의 고립된 세계관. 우리 역사에서는 위정척사파의 세계관하고 완전히 붕어빵입니다. 그나저나 제가 오늘 방송에서 했던 얘기를 국힘당에서 메아리를 보내줄 사람은 어디 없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국힘당 국회의원 중에서 벌떡 일어나서 정청래 당신 이건 아니잖아. 당신 미쳤잖아. 이재명이도 마찬가지잖아. 라고 당당하게 얘기해 줄 사람, 고함을 쳐줄 용감 무쌍한 사람은 어디 없나? 자, 미치고 팔짝 뛰겠습니다. 저 혼자 떠들으니까 신명이 덜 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